변현주 아나운서 전함께했습니다. 변현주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혹시 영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영가요?
네. <laughs> 아마 영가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아침에는 우리의 전통음악인 이 영가와 함께 평생을 살아오신 분을 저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의 음악 중에서 입으로 소리를 내서 부르는 것으로는 가곡, 가사, 시조, 판소리, 민요와 잡가, 범패 이런 것을 꼽을 수가 있을 텐데요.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진 않았지만은 우리의 전통음악으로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영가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그 영가의 원형을 이어가고 있는 분이 바로 청주시 내덕동에 살고 계신데요. 백발이 성성한 올해 팔십일 세 되신 박상화 할아버지입니다.
네.
영가는 한자로 읊을 영자를 쓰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특별한 가사 없이 읊조리는 듯한 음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영가가 어떤 것인지 박상화 할아버지의 영가 소리와 함께 무도하는 모습을 잠깐 보시죠.
네.
네, 무도의 모습이군요.
할아버지께서 영가 무도하시는 걸 지금 잠깐 뵀거든요. 힘들지 않으세요?
내가 재미가 있으니까 좋아서 합니다.
예. 그러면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좋아서 하시는 영가라는 게 어떤 거죠?
지금 영가하면은 세상에 아는 분이 극히 드뭅니다. 헌데 이 영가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음악인데요. 저 유래를 보면은 아주 먼 단군 이전 환웅, 환인 그 시대에 벌써 이미 나왔다는 것을 단기고사라는 그 책에 보면은 아주 역력히 나옵니다. 거기에 이런 예, 형용을 했어요. 노인은 영가하고 아동은, 아동들은 무용하니라, 춤췄다 이게. 그러니까 영가무도 아닙니까? 이제 이렇게 내려오다가서 워낙 시일이 이제 오래 되고 보니까 그게 사라졌고, 중국 송나라 때 진양이라는 분이 쓴 책에 악서란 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궁상각치우 대한 설명이 자세히 써 있어요. 음, 아, 어, 이, 우, 이 궁상각치유 발성법입니다. 이 영가는 여기에 바탕을 두고 하는 게요. 이거야말로 정악입니다.
영가가 궁상각치우 다섯음을 바탕으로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우리의 국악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이 국악은 저 칠이면만 돼요. 변궁 변치가 들어가야만 돼요. 그런 변궁 변치는 좋지 않은 의미라는 게 아주 밝혀 있습니다. 악기에. 이 이음은, 그러니까 변궁 변치는 사음이라고 했어요. 사사사람 의미니 기지가야라. 버리는 게 좋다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걸 버리, 버리면은 국악이 성립 안 됩니다. 국악은 칠이면만 돼요. 변궁 변치. 그러니까 이 정악으로 궁상각치우 이걸 활용하는 것은 영가밖에 달리 없습니다.
영가무도는 가장 자연에 가까운 소리와 춤을 통해서 마침내 자연과의 합일의 경지에 이르게 되고 그 속에서 내적인 평화를 얻고요. 또 듣는 사람에게도 평화를 느끼게 하는 음악입니다.
네.
그래서 노래를 통한 참선의 방법으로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이 영가무도는 어, 먼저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기본 소리인 음, 아, 어, 이, 우 다섯 소리를 힘차게 부릅니다.
네.
그러다가 흥이 오르면은 장단에 맞춰서 노래로 옮겨가게 되고요. 흥겹게 노래를 부르다 무아지경으로 들어가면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춤을 추게 되는데요.
아.
어, 어떤 형식에 사로잡히지 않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팔을 부드럽게 휘두르면서 마음껏 움직이는 아주 자유로운 구성으로 돼 있습니다.
네, 영가무도 이 단계가 있군요.
네.
네.
어, 영가는 이미 서울올림픽 개막식 때 소개가 됐습니다. 북소리와 함께 영가가 불리워져서 아주 장엄한 분위기를 연출했었는데요. 그것이 영가라는 것을 모르고 들으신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아하, 네, 그렇죠.
네.
아, 박상화 할아버지는 약 육십 년 동안 이 영가를 해왔는데요. 병약하던 중에 이십 대에 영가를 부르는 김창부 선생을 만나게 됩니다. 김창부 선생은 김일부라는 분이 처음 부른 영가를 배워서 음악으로 완성한 분인데요. 박상화 할아버지가 바로 그분의 수제자로 영가를 이어받은 거죠. 아, 박상화 할아버지는 나름대로 영가 연구에 몰두하면서 책도 몇 권 냈고요. 공연도 여러 차례 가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가를 알리는 작업도 그동안 꾸준히 해왔습니다.
영가에는 가사도 없고요. 저희가 요즘 많이 듣는 노래하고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현대음악을 어떻게 느끼시고요? 지금 나오는 음악하고 또 영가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지요?
네네. 지금 영가를 아는 분이 극히 드뭅니다. 그러니 현대 음악을 표현해 보자 할 것 같으면은 난세지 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시 말할 것 같으면은 어지러운 세상의 음악이라 거기에는 혼돈과 갈등과 부조리와 이런 걸 표현하는 음악으로 들립니다. 영가는 그와는 전혀 다릅니다. 영가는 평화의 음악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실제로 해보면 압니다. 안 해보면 몰라요. 해보면 스스로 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좋은 음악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이 영가가 세상에 퍼지는 것이 아주 소망입니다. 또 될 줄로 믿고 있습니다.
영가가 그렇게 평화를 추구하는 음악이고요. 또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우리의 전통 음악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요즘 이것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많죠.
예, 할아버님이 하고 계신 이런 영가를 이어받아서 배우고 있는 분이 있으세요?
참 반갑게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한국 영가 정호회 이런 간판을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 처음에 내가 창조본 것은 작년 사월 달에 했는데요. 그때 한 십여 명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내가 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앞으로 지금은 몇 사람 안 되지만은 나중엔 대단한 이 모임 될 것이라. 나는 참 너무 지날지 모르지만 세계에 퍼질 것이라 이걸 내가 장담했습니다. 그건 어찌 것 같으면은 이 영가란 보통 음악이 아니에요. 그런 음악계에도 참 그 유선분의 나운영 선생님이 뭐 아신 분 많을 겁니다. 그분이 아주 찬동하십니다. 아주 찬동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 회원이 지금은 한 근 팔십 명 돼요. 그 중에 뭐 다 참 그 열심히 하는 분이지만은 이예주 교수라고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예주 교수 늘 나오는데 아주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건 무용가 아닙니까? 무용가지만은 그분이 나보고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는 무용가인데 이 무용의 근본이 영가 무도인 걸 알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기가 그걸 느끼고 알고 보니까 이 한국 영가 정호회 여기에 열심히 나옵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음인 영가 소리야말로 가장 평화로운 음악이라고 믿고 박상화 할아버지는 팔십이 넘은 지금도 하루도 빠짐없이 이 영가를 직접 하고 있습니다. 아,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고독한 작업을 평생을 이어오면서 박상화 할아버지는 영가는 자연의 이치를 소리로 표현한 것이고 또 가사가 없기 때문에 세계적이 될 우리의 전통음악이라는 신념을 갖고 계십니다. 아, 최근 영가에 대한 관심이 늘면서 몇 년 전에 무형문화재로 추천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려면은 선정위원들의 만장일치가 있어야 가능한데요. 어떤 이유에선지 한 분이 반대를 하는 바람에 안 됐다고 하시더군요.
아.
하지만은 영가의 명맥을 이어가다 보면은 꼭 인정을 받으리라고 믿고 지금은 연세도 많고 근력도 약해지셨지만은 일주일에 한 번씩 서울에 가서 영가를 제자들에게 전하는데 심혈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어, 영가는 박상화 할아버지 말씀에 의하면은 앞에 인터뷰에서도 들으셨겠지만은 이미 단군 이전부터 있었던 우리의 전통 음악이고요. 가장 자연의 소리에 가까운 평화로운 음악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복잡하고 분주하게 돌아가는 이런 때에 평화의 소리를 전하기 위해서 평생을 바쳐온 박상화 할아버지의 영가 소리에 한 번쯤 귀를 기울여 보고요. 이 영가에 대한 활발한 연구를 통해서 우리의 전통음악으로 제 모습을 찾아서 계승 발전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이 조금 전에 그 외치는 듯한 영가를 여러분 모두 <laughs> 들으셨을 텐데요. 그 미국에서는요, 전위 음악에서 전개돼서 나간 것이 미니멀 뮤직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마치 우리의 영가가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또 각광을 받는다는 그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는 것
네.
네.
같습니다.
에, 여든이 넘으신 참 에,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참 영가에 이렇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시는 박상화 옹 정말 어, 존경스럽고 그래서 이렇게 오래 에, 건강하신 것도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그러자로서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침을 달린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